안녕하십니까, 박세영 코치입니다. 현대자동차 수시 공채, 수시 채용이 시작됐죠. 공채가 없어졌으니까 수시라는 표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3월 1일부터 3월 14일까지 11일 남았다고 여기 자소설닷컴에 나와 있는데요. 아시겠지만 현대자동차는 매월 1월, 아니 홀수달 1, 3, 5, 7, 9, 11 이렇게 1일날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목별로 좀 정리를 하려고 하다가 너무 많아가지고 포기하고 자소설닷컴에 있는 내용을 토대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부 몇 가지 정도만 얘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들은 포지션별로 댓글을 써주시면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서류를 쓰기 전에 지금 벌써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공고조회를 했는데, 자, 자기소개서에 기본적으로 나오는 항목들을 분석을 해주셔야 돼요. 지원동기, 지원동기는 산업지원동기, 회사지원동기, 직무지원동기 세 가지로 나뉘고, 입사 포부, 커리어 개발이라는 말로 나오고, 그 다음에 본인의 <clears throat> 직무지원동기 부분에서는 본인의 강점, 차별화, 역량 이런 걸 물어보고 있죠. 그 다음에 인성적인 부분들은 가치관인데, 가치관은 뭐 직업관으로 연결되긴 하지만 본인의 가치관에 영향을 줬던 사건들, 그리고 조직과 직무와 관련된 여러분들의 의견이라든지 이런 걸 물어보기도 하죠. 자, 그래서 크게 이 범위를 벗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항목들을 우리는 마스터 자소서 안에서 쓸 수 있는데, 그 블로그에서도 마스터 자소서를 설명을 한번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이 보시면서 몇 가지 내용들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 자기소개서 항목들, 이제 부품 쪽인데요. 이게 부품 쪽, 부품 구매 개발 의장 부분에서 몇 가지 내용들이 쭉 있는데, 기본적으로 보자면 자동차 산업의 변화에 대비하여 현차가 나갈 방향성에 관련된 이야기, 생각을 서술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생각을 서술하는 것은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어떤 의견을 물어보는 것도 있죠. 좋으냐 안 좋으냐, 나쁜 것이냐 좋은 것이냐 이런 것도 의견을 묻는 것도 있겠지만, 자동차 산업에 대한 전제 조건은 여러분들이 지식과 정보를 기반으로 한 여러분의 의견을 묻는 거죠. 그러니까 사전 작업을 해야 돼요. 정보를 바탕으로 이렇게 트렌드가 변하고 있는데 앞으로 갈 것 같아. 근데 자동차 산업이라는 게 우리가 산업의 변화 1차에서 4차까지 왔고, 자동차가 계속 변하면서 최근에 모빌리티로 가고 있잖아요. UAM, AAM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내연차에서 전기차, 수소차, 그리고 이제 나르는 자동차 이렇게 가고 있죠. 이런 변화에 관련돼서 최근에 트렌드를 바탕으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항목 직무 키워드, 직무의 지원 동기, 차별화 강점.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기본적으로 지원 동기 부분의 직무 지원 동기니까 역량 관련된 부분들은 직무는 KSA, Knowledge, Skill, Attitude, Attitude 빼고 거기에 어빌리티 또는 역량 부분들을 써주시면 됩니다.
경험 역량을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지원 직무와 관련된 내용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매 쪽이다 보니까 구매 관련된 경험을 쓰라고 했는데, 구매 관련된 경험을 쓴다고 하게 되면 구매는 뭐 효율적 구매를 했느냐 그러면 아무 때나 사는 게 아니라 재고를 파악하고 그 재고에 맞춰 갖고 구매를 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두 번째 환율이나 원달러 환율 관련된 부분들, 배럴달 여러 가지 이유들, 국제 정세에 따라서 쓸 수도 있겠고요. 또 구매 관련돼서 와이어링 하네스 같은 거 우리가 구매하지 못해가지고 또 얼마나 애먹었습니까, 코로나 때. 이런 내용들도 전체적으로 부품의 구입처라든지 이런 걸 고려해가지고 구매를 해야지 좋지 않을까, 이런 여러 가지 구매 직무에 대한 이야기를 묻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쭉 넘어가도록 하겠고, 자, 쭉쭉 특별한 내용들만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똑같은 항목들이죠. 자, 지원 분야, 직무 관련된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 자, 이것도 전공 관련된 항목들 주요 전공 과목 5개를 써라라고 했던 거, 성취도는 보통 LG 계열, LG전자라든지 LG 계열에서 이런 자기소개서를 많이 출제를 했었는데 현대도 이런 것들이 좀 적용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런 출제 배경들은 직무 역량이 중요하고 뭐 스펙보다는 직무 역량이 블라인드로 많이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공 중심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전공 역량, 학업 성취도를 써주시는데 또 학점 좋은 거 중심으로 쓰려고 하는 부분들 욕심 있는 건 당연히 알겠지만, 자, 전공 관련된 내용이 우선입니다. 학점이 아니라 전공 관련된 내용이 우선이다라는 점을 꼭 말씀을 드리고 갑니다. 쭉 넘어가도록 하겠고, 뭐 본인이 생각하는 글로벌 고객 안전을 위한 조직 수행에 대한 역할, 그 역할 갖추기 위한 본인만의 전략은 뭐냐, 포지션 볼게요. 자, 품질 차량 안전 데이터 분석이네요. 현대자동차 국내 점유율이 몇 프로 정도 될까요? 글로벌 기업의 기준들이라는 게 해외의 매출액, 해외에서 판매되는 전체 매출액과 국내 매출액의 기준을 가지고 글로벌 기업 여부를 정하는데, 현대자동차 국내 시장 점유율은 거의 뭐 최상이지만 세계 점유율에서 또 어떻게 가고 있냐? 전 세계 지금 5손가락 안에 든다고 하잖아요. 결국 시장이 중국의 14억 인구, 인도의 14억 인구, 브릭스 국가나 마빈스 국가나 N11 국가나 전 세계 국가들이 현차에 전부 다 미래 고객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내부 고객도 중요하지만 외부 고객, 전 세계 글로벌 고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역할, 이런 걸 묻고 있기 때문에 기업이 고민하고 있는 고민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겠고, 직무와 관련된 건데 여기는 단점이 나왔네요. 단점. 단점은 뭐 그냥 특별한 게 아니니까 본인의 장점은 그대로 직무적인 부분들 써주면 좋을 것 같고요. 단점은 노력 중심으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생산직 채용에서도 단점에 관련된 내용이 있어서 제가 유튜브에서 잠깐 설명을, 유튜브가 아니라 제 강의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런 식으로 단점은 어려운 항목이 아니라고 볼 수 있겠고요. 나머지는 역량 부분들입니다. 쭉. 그리고 이제 무엇이 당신을 움직이게 합니까? 이거는 솔직한 이야기 쓰기보다는, 자, 우리는 진짜 한번 들어가 봐서 우리가 움직일 때 있잖아요. 뭔가 나를 움직이게 하는 것은 동기부여죠. 시키지 않아도 하는 것. SK 자소서 항목 보게 되면 자발적으로 높은 도전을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이번에 현차에 실제로 자기소개서도 자발적이라는 것이 나왔었는데 이게 뭐냐면 동기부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뭔가를 움직이는 것. 누가 시키지 않아도 움직이는 것, 자발적으로. 이런 기업, 이런 일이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 내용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현대 상용차의 품질 수준에 관련된 품질 아이디어, 이건 직무나 관련된 회사에 대한 내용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쭉 넘어갈게요. 자, 넘어가서 특별한 내용이 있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항목들이 여러 가지 있고요. 되게 많아요. 한 명씩만 뽑아도 정말 많은 사람들을 뽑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의장 관련된 건 역량 있고, 자, 또 특별한 게 없습니다. 역량 관련된 내용들로 썼습니다. 다른 항목들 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도 특별한 게 없고요. 수행 프로젝트 특별한 게 없고요. 자, 강점 다 특별한 게 없어요. 쭉 한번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자, 위에서 다뤘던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HR 직무에서 관련된 내용들, HR 직무에 지원한 이유와 향후 본인의 성장 목표. 그러니까 HR 직무니까 직무 지원 동기, 커리어 목표, 입사 포부 두 가지죠. 그러니까 기업에 지원한 이유나 여러분이 직무에 지원한 이유나 사실 둘 다 공통적인 교집합은 뭐냐면 일을 하기 위해서죠. 여러분들이 봉사하러 간 건 아니잖아요. 기업에 여러분을 뽑는 이유도 마찬가지죠. 일을 시켜서 생산성 100만 원 줄게 200만 원 벌어줘. 이게 기업의 논리잖아요. 그러니까 직무로 접근할 때나 기업 접근할 때 모두가 일이라는 그 핵심에서 벗어나면 안 되겠죠. 그런데 커리어 개발이다. 여러분을 자영업가 아니면 커리어 개발, 우리가 1년, 5년, 10년, 20년 우리 직무에서 커리어 개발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 우리 함께 할래? 너 계획 있으면 말해봐봐. 이런 의미로 여러분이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죠. 직무에 대한 이해도. 두 번째 역량은 뭐 직무 역량 관련된 내용들로 써라고 했으니까 그대로 뭐 어렵지 않은 항목으로 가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쭉 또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무지원자로서의 담당 자질 요건, 직무지원 동기죠. 본인의 장점 어렵잖아요. 다 기본적인 제가 말씀드렸던 자기소개서의 범주 안에서 현대자동차는 벗어나지 않고 있다. 굉장히 친절한 기업이죠. 자, 여기 회사 선택 지원한 현차 지원 동기와 회사 선택 지원 동기에 대한 요령 사항들 뭡니까? 자, 우리가 물건을 구매할 때도 물건의 뭐 디자인이냐, 성능이냐, 가성비냐, 가심비냐, AS냐, 활용성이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현차에 지원한 동기는 일을 하고 싶어서 어떤 일, 내가 하고 싶었던 일. 회사 선택 지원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느냐, 이 기업이 나갈 방향이 내가 하고 싶은 일과 맞느냐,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기업 분석을 하셔야 되겠죠. 이번 항목은 변화를 주도했던 경험과 그 당시 동료들의 본인의 평가를 서술해 주십시오. 동아리 사적 모임이다. 이건 뭡니까? 본인의 성향을 물어보는데 주도적인 리더십에 관련된 내용을 묻고 있는 거고요. 이 리더십이라는 게 동료 평가니까, 자, 독단적 리더십이냐, 소통의 리더십이냐, 솔선수범의 리더십이냐, 경청의 리더십이냐, 추진의 리더십이냐, 뭐 여러 가지 있겠죠. 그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써라. 물론 주관으로 쓰시겠지만 그런 걸 평가하고 있겠다라는 말씀을 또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렵지 않고요. 또 자, 요거 보다 보시면 요것도 마찬가지죠. 자, 현차 지원 이후 방금 전에 말씀드렸고 글로벌 비즈니스 분야에서 이루고 싶은 커리어 패스 입사 포부 마찬가지죠. 똑같아요. 세 번째 한번 볼까요? 다양한 의견을 가진 사람들과 의견 조율. 이거 대인관계 능력을 묻고 있죠. 협력. 여기는 이제 조율의 소통과 협력, 노력했던 경험, 팀워크 두 가지를 묻고 있다. 자, 그 의미와 영향을 구체적으로 기술해라. 그러니까 자, 실제로 여러분이 소통을 발휘했거나 협력을 발휘했다라면 그 과정에서 여러분이 무엇인가를 느꼈겠죠. 아, 말이 이렇게 힘들구나. 소통이 힘들구나. 나랑 다른 사람이 많구나. 여러 가지 백인백색, 천인천색, 만인만색 여러 가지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소통의 기술, 협력했다면 여러분이 주도적으로 일을 도와줬던 경우도 있을 것이고 여러분이 일을 끌었던 경우도 있겠죠. 이런 경험에 대해서 느낀 바를 써라. 현장이 그러하다, 실제로 그러하다. 이런 의미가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특별한 내용이 없고요. 그 다음에 쭉쭉 가치관의 형성을 됐던 이유. 자, 이거. 자, 자신의 가치관에 큰 영향을 미쳤던 경험은 무엇입니까? 이거 삼성자소서 2번 항목 보게 되면 성장 과정을 간략하게 기술해라 1500자. 그때 특별한 사건이 있었으면 거기 인물 써라 이렇게 있잖아요. 없으면 가상 속 인물 써라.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치관에 영향을 미쳤던 경험이라는 게 인생의 빅 이벤트를 말하는 건데 그 가치관의 경험이 여러분들의 어떤 성장이라든지 마인드를 깨우친 거죠. 자, 그로 인해서 성장을 하는 거죠. 그런 경험이 없으면 밋밋하게 살아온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우인전이 있는 거고 여러 경험을 하는 거죠. 이런 경험이 있었는지를 써줘라. 그러면 여러분이 가치관이라는 게 커다란 개념으로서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자, 돈의 목적이냐, 사람의 도움을 주는 거냐. 자, 이 글을 읽는 사람들, 이 자소서의 항목들을 보자면 전략 지원 국내 영업 서비스네요. 판매. 이런 쪽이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왜 이 일을 가지고 이 일에 대한 가치를 부여하고 있는가, 이런 걸 묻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가치관을 묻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쭉 넘어가도록 하겠고, 이건 이제 직무와 관련돼서 안전직무, 안전문화 조성 활동이 사고 예방의 효과성에 대해서 기술해라. 여러분들의 직업적인, 직무적인 내용을 써주면 좋을 것 같고요. 중대재해처벌법 관련된 기술은 이거는 그냥 나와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중대재해처벌법이라는 게 왜 나왔는지, 법령의 기준은 무엇이고 우리가 무엇을 사전에 준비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무 관련된 내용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직무 관련된 거는 여러분이 그대로 써주시면 될 거니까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중대산업사고에 관련된 12대 추진, 이것도 마찬가지로 직무를 기반으로 여러분의 의견을 쓰는 거니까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쭉 살펴봤는데요. 자, 자기소개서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글 쓰는 거 어려워하지 마십시오. 생각을 바꾸십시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기업에서 이런 자기소개서를 출제한다는 것은 우리 현장에서 기업의 내부에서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역량이 있는지를 검증하는 과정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렵다고만 생각할 게 아니라 이 기업의 담당자들이 어떤 생각으로 이 자기소개서의 문항을 개발했고 출제했고 평가하는지 그들의 관점으로 접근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기소개서는 A부터 Z까지 뭐 전부 다 얘기하기도 힘들지만 여러분이 쓰시면서 궁금한 내용들은 댓글창에 남겨주시고요. 제가 운영하는 블로그 네이버에 박세훈 코치를 쳐보시면 마스터 자소서라는 게 있어요. 10가지 항목들을 분석해놨고 앞으로 계속 업데이트 할 거니까 그런 소통의 창구를 통해서 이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자기소개서 현대자동차 수시 채용 전체적인 내용을 마무리를 하겠고, 여러분들 3월달 채용 꼭 확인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길 바라고요. 자, 앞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있을 거니까 이번에 안 된다 하더라도 직무 역량을 계속 쌓으면 기회가 계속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현대자동차 합격을 응원하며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